자, 기법 강의 시간입니다. 어제 이어가지고 어제 제가 말씀드린 거는 수익을 우리가 내려면 익절은 크게 해야 된다 그랬죠. 여러분이 생각하는 거 거의 두 배로 수익을 내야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뭐 어떤 종목 들어가서 한 10%만 수익 낼래? 라고 하면 수익이 나기 힘들 수도 있다는 거죠. 20%는 수익을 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걸 못 기다리죠, 우리가. 그렇죠? 올라가는 종목을 못 기다린단 말이에요. 왜냐면은 뭐 한 3% 수익 나는 거는 몇 시간이면 돼요. 몇 시간도 안 걸릴 수도 있어요. 근데 5% 수익 내려면 또 하루, 한 종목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하루 이상 걸릴 수도 있고, 10% 수익 내려면 일주일, 20% 수익 내려면 한 달이 걸리는데 이걸 못 기다리는 거죠. 그래서 맨날 3% 5%에서 수익 나면 와 그러고 팔고. 근데 항상 확률의 원리로 5대5라는 걸 생각하라고 그랬죠. 올라갈 확률, 떨어질 확률. 단순히 어떤 종목을 딱 들어갔어요. 여기가 매수 타점이야. 얘가 올라갈 확률, 떨어질 확률을 정확하게 하면 종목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5대5에 가까워지겠죠. 이거를 이해를 하면서 왜 3% 5% 수익 내고 파냐고요. 왜냐면 손절, 그러면 손절도 3% 5% 하면 계속하게 되면 마이너스죠. 내가 손절을 어떻게 다 잡든지 이거는 수수료 빼면 마이너스고, 한 종목이 손절도 못하는 종목도 생기게 되면 다시 올라갈 것 같아갖고 큰일 나는 거죠. 큰일 나. 무슨 말인지 이해되실 거예요, 이제는. 그쵸? 이거는 아는데 올라갈 확률, 떨어질 확률은 5대5인 건 아는데 위로 올라갈 때 어디서 끊고 밑으로 내려갈 때 어디서 끊고, 이거는 이렇게 비율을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뭐 우물이라고 할까요? 우물. 우물을 똑같이 10m씩 판다고 쳐요. 10m씩. 근데 이 우물은 특이해가지고 물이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옆으로 퍼져요. 옆으로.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근데 이쪽으로 가는 물은 다 강으로 흘러 내려버려가지고 먹지를 못해. 오른쪽으로 뭐 샘이라고 해도 되고, 옛날에 샘이었죠, 샘. 오른쪽으로 가는 이 물만 우리가 먹을 수 있어요. 이것도 어떤 샘을 파든지 이것도 확률이 5대5가 되겠죠. 그렇죠? 이거를 발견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발견만 할 게 아니라 이거를 계속해서 우리가 식수로 사용해서 먹어야죠. 근데 반대로 이쪽으로 흘러가는 거는 강으로 흘러가긴 하는데 이게 넘쳐. 뭐 강이 아니라 저수지라고 생각해도 되고. 그래서 이 물이 많이 쌓이면 쌓일수록 홍수가 날 수가 있어요. 이해되죠? 그쵸? 어느 쪽으로 갈지는 몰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나오는 물은 조금 나오다가 홍수가 날 것 같으니까 빨리 멈춰야 되겠죠. 물이 안 나오게. 그쵸?
멈춰야 되겠죠. 이쪽은 계속해서 사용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마셔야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손실은 제한을 해야 되고 수익은 최대로라고 하면 말이 좀 이상한데 어쨌든 수익은 극대화 시켜야죠. 극대화. 이것도 안 하고 똑같이 수익하고 손실하고 똑같이 가면 안 된다는 거죠. 그렇다고 손실을 뭐 주식 같은 경우는 이게 폭이 특히 세력주 같은 경우는 엄청나잖아요. 뭐 마이너스 30% 갔다가 플러스 30% 가기도 하고 막 이러잖아. 좀 과장하면. 그래서 만약에 이걸 20으로 하면 수익은 40%가 돼야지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이게 문제예요. 이게 수익을 내는데 가장 큰 문제고, 뭐 어떤 고수든지 예를 들어서 매일 세 종목을 들어갔는데 매일 세 종목 다 수익 내는 거는 불가능한 거죠. 불가능. 만약에 저는 그래요 그러는 사람 있으면 사기꾼이죠. 사기꾼. 자, 어려운 개념이 아니에요. 그럼 우리가 이거를 실제적으로 매매를 할 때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되냐, 이제 그게 문제인 거죠. 저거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어요. 올라갈 것과 떨어질 것의 5대5. 그렇죠? 첫 번째는 뭐냐면 당연히 손절 익절 비라고 하죠. 손익비를 100% 이상 해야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이익 나누기 손절 곱하기 100이겠죠. 비율이니까. 2배 이상. 내가 손절을 마이너스 10% 했으면 이익을 20%. 단타에선 이게 안 되죠. 그래서 손절을 마이너스 3%면 이익은 6%, 5, 6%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는 거죠. 아우, 마이너스 3% 갖고 흔드는 종목이 너무 많아서 안 돼요. 그럼 마이너스 5%. 그럼 여기가 10%. 이게 안 되니까 하루 종일 매매해도 마이너스 3%, 플러스 3%, 마이너스 3%. 운이 좋으면 한 3% 정도 수익 나고 운이 나쁘면, 이거는 계속 말씀드렸어요. 2배 이상. 제대로 하려면 3배 정도는 돼야지 큰 수익이 나죠. 두 번째는 뭘까요? 두 번째는? 이거를 바꾸는 거죠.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기법. 이거를 바꾸기 위해서 우리가 기법을 연구하고 공부하는 거잖아요. 올라갈 확률이 2배는 더 많아야 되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10종목 들어가서 3종목 손실하고 6종목 이상 올라가는, 뭐 한 종목은 그렇다 쳐도 10종목 들어가면 3종목 손실이고 6종목은 수익이 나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 거죠. 이 방법을. 그러면 이거를 조금 완화해도 되잖아. 그렇죠?
그러면은 3대 3으로 해도 되지. 그러면은 이게 두 배가 아니라 그냥 1대1로 해도 되지. 왜냐면 그냥 편하게 9종목 들어갔다고 쳐요. 9종목 들어갔는데 마이너스 3%가 3번이면 3, 3, 9. 6번이 3% 적이면 6, 3, 18. 그러면 9%가 수익이 나는 거잖아요. 물론 현실적으로 이런 2배 이상 되는 기법은 거의 없어요. 이게 된다고 하면 그럼 뭐 다 돈 벌지. 10종목 들어가서 9종목 들어가서 3종목 손절하고 6종목 수익 나는 기법이 있을까요? 그런 기법 있으면 가져오세요. 저는 이거 말고 다른 방법으로 이런 식의 효과를 누리는데 그거는 뭐 노하우기 때문에 알려드릴 수는 없고, 실제적으로 한 기법이 이렇게 하는 거는 2배 이상 확률이 2배 이상 좋은 건 없어요. 그냥 2배까지는 안 되더라도 9종목 들어가서 4종목 손절에 5종목 수익이다. 이래도 수익은 나잖아요. 마이너스 12, 15, 3% 수익 나잖아. 그러니까 장에 따라 다르겠지만 3%에서 9% 수익 나는 기법이 있으면 되는 거죠. 그렇죠? 매일매일 9%씩 수익 나는 건 힘든 거겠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죠? 이걸 바꾸든가 이걸 바꿔야 되는데 둘 다 우리가 알긴 알아야 되는 거예요. 왜 이게 힘드냐면, 아우 뭐 좋은 기법 보면 뭐 수익 잘 나던데 장이 안 좋을 때는 힘들다는 거예요. 장이 안 좋을 때는. 장이 안 좋을 때는. 그것 때문에 실제적으로 이게 좀 깎이죠. 아무리 좋은 기법이라도 확률이 6대4 또는 뭐 7대3, 6대4, 7대3만 돼도 굉장히 훌륭한 기법이죠. 뭐 90% 이상 수익이나 이거는 완전 사기죠. 그럼 그 사람은 벌써 이재용 됐어야지. 그 사람 이재용이냐고 물어보세요. <laughs> 이재용만큼 뭐 하루에 몇 천만 원씩 벌면 제가 인정하겠지만 그런 사람은 없잖아요. 단타 쳐갖고 맨날 꾸준하게 하루에 몇 천만 원씩 버는 사람이 어딨어. 몇백만 원씩은 뭐 이해가 돼도 몇 천만 원씩 버는 사람이 어딨어. 그러니까 요게 문제인 거죠. 한 가지 더 이거를 높이기 위한 방법을 한 가지만 더 알려드릴게요. 저는 몇 가지가 더 있는데 세 번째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주도주만 하려는 거예요. 주도주만. 주도주는요 올라갈 확률이 더 많아요. 주도주라는 게 뭐예요? 거래량이 터지고 기준봉이 나왔고 모멘텀이 살아있는 종목, 이게 주도주예요. 오늘 같은 경우는 스페이스X, 뭐 로봇은 계속 우상향 하니까 로봇도 뭐 있다고 치면 APG, SPG 오늘 엄청 올라갔죠. 그 모멘텀이고 기준봉이 나왔고 거래량 터지고, 이 주도주만 매매하면요 여러분들 기법을 간단한 기법 중에서도 이걸 높일 수가 있어요. 올라갈 확률이 더 많다니까요.
올라갈 확률이. 제가 맨날 단타 이렇게 나중에 장 끝나고 수익률 보여드리잖아요. 3% 이상 난 종목은요, 제가 불러드린 타점에서 3% 이상 수익 난 종목이 안 난 종목보다 확률이 어때요? 이따도 한번 보세요. 오늘도 3% 이상 수익 날 확률을 하고 수익 안 날 확률하고 따지면 어때요? 거의 2대 8이죠. 2대 8. 어쩔 때는 1대 9예요. 3대 7 밑으로는 떨어진 적이 없어요. 제가 왜? 주도주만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리딩할 때 드리는 건 종목도 다 주도주들이잖아요. 아니면 수급이 세게 들어오는 종목. 이해가 가세요? 그래서 제가 왜 주도주만 매매하는지. 주도주 매매하면 이거를 엄청 높일 수가 있어요. 기법보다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한 거예요. 기법보다. 이거를 높이면 마이너스 3%, 3% 해도 수익이 나죠. 아니면 저처럼 뭐 저 매매하시는 거 옛날에 같이 저기 있었던 분은 아시겠지만 저는 10%짜리도 많죠. 저처럼 수익 나는 건 끝까지 수익을 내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오늘 완전히 중요한 팁을 알려드린 거예요, 이거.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부터는 이제 기술적 분석 하나씩 하나씩 지표라든지 또 다른 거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돈 들어오는 거죠. 돈 들어오는 게 주도주들이죠. 4대 6은 돼요. 4대 6 되면은 좋은 거지. 바로 날아가면 버틴데 오르면서 흔들리면 털려요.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얘가 어디서 미리미리 일봉 분봉을 보면 얘가 어디서 한번 흔들릴 거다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일봉에서는 얘가 오늘 크게 갈 거다 안 갈 거다 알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공부를 좀 해야지. 감사합니다. 경험이 쌓여야지. 그지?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그냥 3% 손절, 3% 익절 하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이 원리를 알아야 된다는 거죠. 원리를. 둘 중에 하나, 확률을 높이던가 익절, 손절, 손익비를 높이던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는데 뭐예요? 익절, 손절 이것도 힘들단 말이에요. 이것도 초보자분들은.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이쪽을 해야 되는 거죠. 올라갈 확률을 높여야 되는 거죠. 그거 주도주라니까. 오를 때 팔고 눌리면서 다시 사는 게 그거는 초고수의 영역이죠. <laughs> 그거는 멘탈도 굉장히 강해야 돼요. 다시 못 들어간다니까 초보자들은. 혈압약. 멘탈이 강해지려면 수많은 경험을 해야 되고 갈 종목을 저기 해야 되는 거죠. 제가 어떤 종목들 당일날 제가 매매할 종목들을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경우가 많은데 그거 알고 싶으면 1년 구독방 가입하시고 거기 링크 따라 가지고 네. 제가 당근에서 리딩하는 저희가 있거든요. 당근 모임을 이용해가지고 리딩하는 거 거기 들어가 보시면 알아요. 제가 어떤 종목들인지. 예를 들면 오늘도 아주아이비 투자 드렸었죠. 그쵸? 이거 10% 넘게 수익 났고, VIP 종목도 가끔 드려요. VIP 드리는 종목도. 그 다음에 나라스페이스도 드렸었죠. 지금은 이렇게 하지만은 장 초반에 이거 엄청 갔죠. 이것도 거의 10% 갔을 거예요. 물론 모든 종목 다 올라가지는 못해요. 장이 좋은 날은 두세 종목 드리는데 모든 종목 다 올라간 날도 있는데 한 종목 정도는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손절해야지. 그리고 이 주도주들은 좋은 게 뭐냐면 며칠 지나면 다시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많죠. 떨어져도. 구독방 가입하시는 구독방하고 VIP들한테만 링크를 드려요. 자, 잠깐 쉬겠습니다. 매도 타이밍이 거래량 터질 때라고요? 그건 아닌데. 그거는 종목에 따라 좀 틀려요. 꼬리? <laughs> 경험이 필요하죠, 그러니까.